분 심판 한번 봐주세요.
나 내려가 내려가 이제 내려가.
오, high-low. 호호.
와! 야, nice, nice.
누가 줬어? 누가 줬어?
어?
누가 줬어?
뭐야?
아이 씨발 줘.
규진이.
밖에 거 주라고.
규진이가 줬어? Nice.
주라고.
왜 왜 이거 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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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하시고? 아, 저쪽에도 있어?
신아 니가 니가 로나 하이로. 야, 야 갔다 갔다 갔다.
저쪽에 휘슬 없지 않나? 휘슬 이거 쓰시면 되는데 왜?
너 씨발 다음에 block이야. 아니야, 시작, 시작, 해, 해.
아니 아니야, 하면 돼 하면 돼 하면 돼.
어, 카운트.
Wow! 뭔데? <laughs> 뭔데 뭔데?
맞아. 백보드 뭔데?
나 네 거야. 오른막 오른막 왼픽. 나이스 나이스.
<laughs>
분명 밀었는데 내가.
오, jump shot! 까비.
와!
좋다 좋다. 이따가 진섭이 보내도 되겠다. 진섭이 보내고 박스를 해야지. 너무 편하게 잡았어. 줬어 줬어. 오.
야 니가 형에서 형 하니까 수비가 존나 붙잖아.
<laughs>
그거 안 해도 알아주는데.
위험해.
신이 오케이. 오케이, 일 승. <laughs>
위험해. 진이. 방금 전에 그 저기 위에 골밑 다 들어가 있는데 거기로 레이업 하고
신이?
어.
그거 실패였지. 형, 형, 하늘이 맞아, 마. 하늘이 말이 맞아. 형, 형 해서 저거 다 막은 거야. 형 안 했으면 안 막았을 수도 있는데.
<laughs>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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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아유.
개꿀.
어우.
야, 뭐야. 규진이 여기 와서 이제 재미 보는데?
이제 일 번 느낌 너무 좋은데?
<laughs> 재미 좀, 재미 좀 보는데? 패스 재미 보네.
다른 사람 나와가지고 왜 뭐, 뭐 있는 거야? 더 내려가, 더 내려가.
이번 판 지겠네.
맛있게 준다, 맛있게 줘.
삼 게임 지겠다. 삼 게임 지겠어.
맛있게, 맛있게 준다, 맛있게 줘.
<laughs> 지옥까지 오른쪽. <laughs>
뚫릴 때까지. Nice! Good pass!
어, 까비.
넣었으면 딱인데, 까비.
오, 몸빵. 까비.
Good contact!
단기도 몸 좀 되지. 오케이, 주고. 아우! 깨비, 깨비.
어우!
오! <laughs> 한 번 더. 아유! 어, 뭐야.
야이씨. 안 힘드니, 너네? 좋다.
<laughs> 졸라 체력 좋아.
졸라 체력 좋다.
오! 오!
스텝이 방금
아, 규진이가 좀
한 박자 빨랐어가지고.
살이 넘쳤어. 민수야, 이쪽에서 이쪽에서. 올라와, 올라와, 올라와야 돼. 나 넘어가야 돼.
쓰리 없다. 어, 나이스 박스.
까비.
박스 좋았어.
굴리바!
하늘 박스 놓쳐서 뺏길 뻔했지만 이미 잡았죠.
가운데, 가운데, 가운데. 그치.
규대만! 규대만!
이야, 씨.
안 쏜다고 하니까 바로 쏘죠? <laughs>
왜 이렇게 잘해? 호호호. 컨택, 컨택.
아으.
굴리 굴리. 써야 돼.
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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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다. <laughs> 졸라.
플레이 플레이 플레이. Nice. Good pass. Good pass.
<laughs> 오케이, 신섭이 줘. 오, 팔, 팔.
팔꿈치 팔꿈치 팔꿈치.
안 보고 있어.
팔꿈치. 아프겠다 지훈이. 아, 쟤도 지훈이구나.
어. 아이고, 아무도 안 맞은 것 같은데?
안 맞는다 막.
오, 위험했다.
아이고. 야, 얘들아 말을 해줘야지 서로. 뒤에 온다고.
진다, 진다. 이번 판 진다.
뒤에서 온다고 말을 해줘야지.
넌 늦냐? 오케이.
아이. 따라간다 따라간다.
어, 민재. 민재를 그럼 저길로 보내야 돼.
중요한 건 이제 내가 못 뛰어.
경민이가 오면 딱 좋은데 안 오네.
이제 왔어.
안녕.
이제 상대편이야. 빨간 거 입어. 빨간 거 아니면 검은.
너, 너 오늘 규대만이랑 같은 편이야.
아.
<laughs> 지훈이랑 제, 제이, 제이 지훈이랑 저기고.
규대만. <laughs> 규대만 나이스. 아, 규대만 나이스.
하늘이 왜 이렇게 뽀송뽀송해요?
<laughs> 소개팅 까여서. <laughs>
아이씨, 맨날 까이는 소리만 들리는 거야.
이거 이거
일단, 일단 변론으로는 지가 찼다고 했음.
오케이.
<laughs>
그런 걸로.
승부다! <laughs> 아우!
삼, 이, 일.
<laughs>